안녕하세요. 모든 부동산 물건들을 리뷰하는 해솔부동산티비입니다. 해솔부동산티비를 방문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물건 설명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 외에도 다양한 물건 구경이 가능하십니다. 물건 접수도 받사오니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물건은 토지 및 창고 매매 물건입니다. 먼저 물건의 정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 삼남읍 방기리에 위치하여 있는 토지 및 창고 일괄 매매입니다. 인근 주요 시설로는 삼성 에스디아이, 오뚜기, 이선요양병원, 방기초등학교 등이 위치하여 있고요. 또한 방기리 구획정리된 지구에서 얼마 안되는 일반 상업지역에 해당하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방향은 도로 기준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용도는 나대지로 생각하시면 되며 토지 출입구 쪽 시건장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본 토지의 면적은 천이백오십사 제곱미터, 약 삼백칠십구 평이며 현재 창고가 한 동 지어져 있는데 창고는 구십칠 점 팔팔 제곱미터, 약 이십구 점 육 평의 단독 창고입니다. 창고는 기존에 매도인께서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셨던 공간입니다. 창고는 현재 출입구 쪽이 태풍으로 인해 일부 파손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수리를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창고는 경량 철골 구조이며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가격은 평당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총 매매가는 십억 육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인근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기준에 실거래가 이백칠만 원에서 이백칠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상업지역에 속한 토지치고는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방기리는 아직까지는 언양, 교동리 일대보다 발전이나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더딥니다. 하지만 인근 대기업들이 있고 가천리 하이테크밸리, 도심융합특구 등이 활성화된다면 그만큼 주택이나 근생의 수요가 늘어나기에 투자 가치는 있는 땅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평수도 넓고 상업지역에 속하다 보니 정말 다양한 용도의 건축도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곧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